부분은 우리 이제 어, 한국사회공헌협회 국도영 회장님을 비롯해서 어, 임원진분들과 많은 분들이 이렇게 참석해 주셨는데 굉장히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어, 우리 챔프단이 이제 발대식이 진행되고 있고 어, 이 과정 속에서 우리가 어, 짧으면 짧은 시간이지만 어, 이 주간의 기간 동안 많은 면접, 면접과 그 다음에 어, 비대면 미팅이라든지 팀장급의 미팅들이 있었습니다. 굉장히 타이트하게 진행되고 때로는 조금 어, 어떻게 보면은 굉장히 번거롭기도 하고 어, 성가실 수도 있었지만 굉장히 타이트한 일정을 다 같이 수행을 해주셔서 굉장히 감사하게 생각합니다. 어, 그 과정 속에서 사실 미팅 일정 중에 한 시간 반, 두 시간 동안 계속 많이 말씀드렸었기 때문에 오늘은 이제 그 방향성이라든지 어, 다른 포부에 대한 부분은 조금 생략을 하고요. 어, 저는 오늘 어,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어, 지금 우리가 이렇게 모여서 무언가를 할, 펼칠 수 있는 어떤 무대가 만들어졌는데 그 부분이 이런 챔프단이라는 것을 만들어주신 국도영 회장님이 계셨기 때문에 어, 가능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 제가 생각했던 처음에 어, 본질적인 어떤 이제 공헌 활동을 넘어서 우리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이렇게 그려나가느냐에 따라서 무엇이든지 다 펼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어, 가능성과 그런 과정들이 모두 모여서 어, 큰 어, 영향력을 펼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우리 챔프단원들 역시 어, 같은 마음으로 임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어, 저희 어, 제가 한 가지 강조드렸던 부분 중에 하나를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우리가 어, 일 개월, 이 개월, 삼 개월 기간을 가지고 어떤 목표를 세웠었습니다. 그 목표를 실행해 나가는 그 과정들이 굉장히 중요한데, 우리가 어, 기존에 생각했던 그런 마음보다는 열 배, 스무 배, 서른 배 더 많은 마음을 가지고 모아서 집중을 해야지 어, 굉장히 더 빛을 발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과정들이 어, 더 많은 빛이 모여서 어, 발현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이상, 이상희 지회장이었습니다.